안녕하세요. 바플티비의 유승호입니다. 예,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이제 우리가 또 한 해가 바뀌고 있죠. 또 슬슬 영농을 준비하는 그런 철이 왔습니다. 올해 다소 이제 그 설날이 좀 늦은 관계로 우리가 좀 느긋하게 준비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서둘 필요는 없습니다. 첫서리가 일찍 오고 늦서리가 늦게 오지요. 예, 그런 거로 봐서도 있죠. 예, 굳이 일찍 서둘 필요 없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1월 27일 날 저희들 회사에서 벼에 대해 집중 교육을 하고자 합니다. 주제는 수도 분열 기술과 탄소중립, 그리고 요새 많이 지금 창궐 하고 있는 깨씨무늬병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벼농사에서 우리가 5,000원짜리 농사해야 됩니다. 평당. 근데 대부분에 보면 2,500원, 3,000원짜리 농사하십니다. 그래서 평당 2,500원짜리, 3,000원짜리 농사에 대해서 원인하고 분석 정확하게 해드리고 5,000원짜리 농사 하시는 방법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벼농사에서 분열은 있죠. 유효분열을 조기 완성시키면 논물 관리를 일찍 할 수 있어요. 조기 낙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한다면 정부에서 자꾸 요구하고 있는 것들, 바로 이제 우리가 논에서 조기 물 끊기에서 메탄가스 줄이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면 있죠. 우리가 40에서 50%까지 메탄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 논농업에서도 공익적 가치 있는 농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는 요새 창궐하고 있는 깨씨무늬병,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씨무늬병, 요새 균이 다 지금 잠복하고 있습니다. 이 잠복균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노화답, 즉 추락답에서 오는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빼먹기만 했죠. 넣어주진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뭐 볏짚 다 걷어가서 그렇지, 안 넣어줘서 그렇지, 그거만은 아닙니다. 토양에서는 CN율, 탄질률이라고 있어요. 볏짚만 넣어줘 갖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형태, 노화답, 즉 추락답을 만드는 데서 첫 번째 원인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뭔지 아세요? 바로 이제 생리적인 원인에서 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깨씨무늬병 있죠. 생리적인 관점에서 조기 이양하면 어떻게 돼요? 예, 분열 실패합니다. 예, 뿌리 발육 실패하고 있죠. 간척지가 아니라 짠기가 있고 염기가 많아요. 잎무수가 많아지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포기 내에서 서로 간에 경쟁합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 생리적인 관점이고, 그 다음에 또 등숙기 때 갑자기 확 오는 병이 이 깨씨무늬병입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세 번째는 뭐예요? 기후변화에서 옵니다.
자, 도열병은 저온 다습하고 그 다음에 암, 즉 어두운 상태에서 오는 게 도열병입니다. 깨씨무늬병은 뭐예요? 자, 우리가 질소질이 적고 비료기가 적은 상태에서 우리가 아침 8시부터 시작하고 오후 3시기에, 즉 뜨거울 때 번지는 게 바로 깨씨무늬병, 즉 명 상태에서 오는 병이 바로 깨씨무늬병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토양관리, 벼에서 비료 사용하는 데 있어 오류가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깨씨무늬병, 잠복해 있는 균을 어떻게 없앨 것인가, 노후화답에 대해서 어떻게 개선시킬 것인가, 비료를 주는 데 있어 갖고 어떤 시비 방법, 어떤 비료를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복합적으로 깨씨에 대해서 원인과 대책을 바이오플랜 저 유승권이 정확하게 꿰뚫고 있고 많이 연구를 하고 또 현장 체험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셔갖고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를 하셔갖고 농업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병은 1942년도에 있죠. 인도 벵갈이라는 지방에서 있죠. 한 번에 200만 명을 굶어 죽인 병입니다. 이거는 우리 어느 한두 사람의 피해 문제가 아니고 벼농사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 대한 공동적인 그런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깨씨무늬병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원인과 처방을 알고 있으니까 1월 27일 오셔갖고 충분하게 숙지를 하셔갖고 벼농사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돈 버는 농사, 탄소중립, 그 다음에 병해종인 거, 깨씨무늬병에 대해서 해결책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들 많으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하지? 아직까지 이 대책 마련 못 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이 해결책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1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장소는 보은의 예술문화회관에서 합니다. 약 400에서 500명 정도의 수용 규모 있고요. 1시에서 시작해서 접수하고 아마 시간 1시 30분서부터 약 한 뭐 2시간 반이나 뭐 이 정도 하게 될 겁니다. 요거 오시면 저희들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 1만 원권 하나씩 다 또 드리는 그런 이벤트도 있습니다. 이벤트도 하고 그러니까 많이들 오셔갖고 같이 공감하는 그런 벼농사, 또 돈 버는 벼농사, 병해 줄이는 벼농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교육 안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늘의 바플티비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